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저마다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길 수 있을 것이다. 그 가운데 다섯은 어리석고 다섯은 슬기로웠다. 어리석은 처녀들은 등은 가지고 있었지만 기름은 가지고 있지 않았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등과 함께 기름도 그릇에 담아 가지고 있었다. 신랑이 늦어지자 처녀들은 모두 졸다가 잠이 들었다. 그런데 한밤중에 외치는 소리가 났다. 신랑이 온다. 신랑을 맞으러 나가라. 그러자 처녀들이 모두 일어나 저마다 등을 챙기는데 어리석은 처녀들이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우리 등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나누어 다오 하고 청하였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안 된다. 우리도 너희도 모자랄 터이니 차라리 상인들에게 가서 사라 하고 대답하였다. 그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왔다. 준비하고 있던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혔다. 나중에 나머지 처녀들이 와서 주인님, 주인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청하였지만 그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니 깨어 있어라. 너희가 그 날과 그 시간을 모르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육 학년 선생님 결혼식에 갔다 왔는데 갈 때까지는 좀 걱정이 있었는데 가니까 선생님도 그렇고 또 아내 되는 신부도 그렇고 또 양가 부모님도 우리를 얼마나 환영하고 또 환대해 주는지 너무 이렇게 좋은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도 신랑 신부도 잘생기고 아름다웠지만 우리 그 어린이들이 꽃을 들고 이렇게 그 신부, 신부한테, 신부님한테 이제 전달하는데 참 보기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와서 이제 우리 식탁에 와서 이렇게 고맙다고 또 인사도 하고 이렇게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세상의 지혜와 하느님의 지혜는 다르다고 합니다. 세상의 지혜로 볼 때 하느님의 지혜는 어리석게 보이기도 합니다. 마치 쓸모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 십자가는 저주이고 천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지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일독서는 지혜를 예찬하면서 지혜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아주 가까이에 있으며 우리가 마음만 먹고 찾기만 하면 누구나 만날 수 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하느님의 어떤 속성이기도 하고 또 하느님 자신일 수도 하느님 자신의 일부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느님은 아니 계신 데가 없고 곳곳에 다 계십니다. 지혜가 바로 그렇습니다. 세상 곳곳에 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음의 눈을 뜨지 않고 영의 문을 열지 않으면 곳곳에 계신 하느님을 올바르게 바라볼 수 없듯이 마찬가지로 하느님의 지혜가 아무리 우리 문 앞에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찾지 않으면 만날 수 없을 것입니다. 세상의 지혜로는 하느님의 지혜를 만날 수 없다고 합니다. 세상의 지혜 앞에 하느님의 지혜는 늘 숨겨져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문 앞에 있으면서도 항상 감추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하느님의 지혜를 구하기 위해서는 세상의 어떤 지식이나 철학보다도 오히려 단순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복음의 열 처녀의 비유도 지혜로운 자들과 미련한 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똑같이 신랑을 기다리고 있으면서도 어떤 처녀들은 신랑을 만나는데 어떤 처녀들은 만나지 못합니다. 이유는 오직 하나, 지혜의 차이 때문입니다. 인간의 머리에 의지하는 약삭빠른 지혜와 또 자신의 지혜를 믿지 않고 늘 우직하게 깨어 준비하는 그런 지혜와의 차이입니다. 우리들은 늘 모양이 좋은 등잔, 그리고 값이 비싼 화려한 등잔을 원하면서도 정작 기름 걱정은 안 합니다. 등잔이 아무리 값비싼 것이라 해도 그것이 밤에 불을 밝힐 수 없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부유하게 잘 사는 것도 좋고 권력을 쥐는 것도 화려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세상의 영화는 사실 우리의 등잔을 멋있게 장식시켜주는 것에 불과합니다. 아무리 황금 등잔을 가지고 있다 해도 결정적인 시기에 불을 밝힐 수 없다면 그 등잔은 참으로 슬픈 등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길을 밝힐 수 없다면 돈도 권력도 허무일 뿐입니다. 우리 각자의 등잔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마련한 등잔에 기름은 가득 채워져 있습니까? 교회는 지금 마지막 날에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 각자의 등잔을 한번 이렇게 돌아보라는 그런 말씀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 시간은 오로지 그분만이 아시는데 우리가 늘 깨어 준비하는 마음으로 우리 각자의 등잔에 기름을 가득 채우는 그런 준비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